1시 2분. <laughs> 쓰레기 버려 갔다 오면서 팝콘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.
Local market 되게 잘 돼 있대요. 그래서 8 0. Can I try? 어, 괜찮은데요?
음.
No, sorry. Okay, 50, I take it.
오, 맛있는데? 약간 노란 거 보이시나요? 옥수수가 들어가긴 했네. 옥수수 맛이 나요. 맛있는데? 와, 씨, 이거 다 먹게 생겼네, 진짜. 우리 후추는 지금 <laughs> 어디가? 어디가? <laughs> 아? <laughs> 귀여워. 아, 귀여워. 길다, 길어.
추. <laughs> 와, 이거 근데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생선이 비린 냄새가 와, 너무 심한데? 진짜 이제 못 해먹겠다. 와, 너무 너무 심하다. 와, 냄새가 미치셨어. 와. 어? 마침 다 됐네. 와, 냄새 진짜 미쳤네. 언제 빠지냐. 아, 맛은 기가 막히네. 냄새가 나가지고 원래 방에서 유튜브 보면서 볼라 그랬는데 먹으려 그랬는데 냄새가 너무 심해서 <laughs> 여기서 먹고 있어. 냄새가 심하긴 하지만 맛은 있다. 아니 원래 오늘 치킨 먹고 싶어가지고 치킨 먹으려고 했는데 치킨 사오려고 했는데 그 출근하는데 근처에 마트가 있거든요. 더러워. 근데 마트에서 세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고기 세일. 그래서 10,900원 주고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. 이게 항정살, 삼겹, 목살. 그래서 항정살을 보자마자 어? 사야겠다. 제 최애가 또 항정살이걸랑요. 비싸서 못 먹지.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고기는 에어프라이기로 하는 게 제일 맛있어가지고 아 그냥 프라이팬 하다. 어제 조기도 먹어가지고 냄새가 어떡하지? 추! 추야 일로 와봐. 추야. 귀찮으니까 구워 먹도록 할게요. 에어프라이기에다가 하면은 안 뺏어 먹어. 어지럽네. 근데 확실히 에어프라이기에다가 굽는 게 맛있긴 해요. 제가 고기를 못 굽거든요. <laughs> 제가 구우면 항상 맛이 없더라고요. 퍽퍽해. 에어프라이기에다가 하면은 진짜 맛있어서 그냥 맛있게 먹자. 맛있게 먹는 게 중요하지. 예쁘게 담아줬으면. 오! 빛깔 봐. 10분 기다려줄게요. 깻잎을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이렇게 뒤집어주면 바질 토마토 에이드, 바질 토마토 에이드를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나왔더라고요. 이 맛이. <laughs> 맛있어요. 이거는 할매가 만들어준 등겨장. 약간 그냥 쌈장이랑은 느낌이 달라요. 느낌이 다른 맛. 얘랑 쌈장이랑 제가 양꼬치 소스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양꼬치 시즈닝이랑 먹어볼게요. 아, 이거 매워. 좀 매워. 매워, 매워. 냄새 너무 좋은데? 그만해도 될 것 같아. 응? 익으셨다. 와, 아, 역시 기계가 구워주는 게 맛있구만. 목살 그 자르는 결이 있는 지방 뭉텅이에서 잘 잘라 잘게 먹는 걸 좋아. 아, 귀찮아서 그냥 등겨장 뿌린 것만 해가지고 먹어야겠다. 짜라란. 초점 맞춰라, 이씨. 야미. 맛있구만. <laughs> 지금 후추가 <laughs> 끝. 먹보의 기 참지 못하고 라면을 사왔습니다. 팽이버섯 남은 거랑 해가지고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, 그죠? 아휴, 아휴, 나 먹었다. 물은 500ml를 넣으라고 하는데 근데 이 물을 꼭 다 넣으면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300ml만 넣어줄게요.
특이한 문화현상이다 이거. 근데 여기서 만나. I was wondering.
아, 뜨거워! 아, 아.
They are divided like their area.
개 뜨겁네. 아, 김치 먹고 싶다.
So do you like to?
김치가 없어요. 김치를 안 사는 이유는 세계랜다. 전국 일주를 떠날 거기 때문에 지금 사면은 다 못 먹을 게 분명해서 또 썩는단 말이죠. 안 사고 버티고 있어요. 제가 국밥을 근데 진짜 좋아하는데, 국물류를 진짜 좋아하는데, 아, 뜨거워. 또 빨리 먹고 싶은 이런 욕심은 또 많아가지고 먹다가 꼭 데어요. 입천장에 꼭 데어서 잇몸 표피? 그게 항상 벗겨져요. 먹고 나면.
아, so you mean you? 어, 가자 가자 가자. 잠깐 내 거. 가까운 거리 나. 어디지? 야, 시합. 애까지 있으시더. 叫什么？
저. <laughs> 어이구. 어이구. 발꼬락이 너무 귀여워. <laughs> 그쵸. <laughs>
누가 그렇게 귀엽게 생기래? 귀여워. 제일 귀여운 고양이야. 귀여워. 귀여운 고양이. 귀여운 고양이. 용감한 고양이. 뱃살. <laughs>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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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하이파이브. 오케이. 잘해. <laughs> 쭈. <laughs> 밥 줄까? 밥 먹고 싶어? 그쵸? 그 귀여워. 이거 귀여워. 후추 밥 먹고 싶어? 엄마 밥 줄까? 밥 먹으러 갈까? 밥 먹으러 가자, 밥 먹으러 가자. 어여여여여. 어저저저, 엄마 밥 줄게. 어구 귀여워, 어구 귀여워. 밥 먹으려면 이쁜 짓 해야지, 후추야. 먹고 살려면 어쩔 수가 없어. 다 그렇게 사는 거야. <laughs> 애교 부리네. 그릉그릉. 오, 골고송 부르고 있어요. 밥 먹고 싶어서.
너무 애간장을 태우면 후추가 밥을 너무 허겁지겁 먹어서 토를 하기 때문에. 다 줘버렸네. 나눠서 먹어야 돼. 나눠서 먹어. 나눠서.
귀여워.
뽀작 다 먹었어? <laughs> 벌써 다 먹었어? 제가 너무 급하게 먹어가지고 제가 두 번 나눠서 주는데 더 줄 줄 알고 이렇게 기다리는 거예요. 2차 시작할까? 그쵸? 2차 시작할 준비 됐어? 준비됐으면 야옹해봐! 준비됐어, 이호추? 대답이 없구만. 내 친구. 그쵸? 행복해? <laughs> <laughs>